자, 명성 가족 여러분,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 벌려뛰기 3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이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안에 편한 곳에 넓은 공간에 앉아서 이렇게 따라해보면 됩니다. 너무 좁은 공간에서 집안 살림을 부시지 않도록 주의해주고, 자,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앞차기. 발을 이렇게 두고 팔을 뒤로 한 후 오른발 5개 발등 쭉 펴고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차기. 자, 하나, 엽, 아, 둘, 엽, 셋, 벌써 지나, 넷, 다섯, 조금만 잡아.
안 올라가요.
자, 반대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안 올라가요.
자, 다음 돌려차기. 자, 평소 우리가 TV 보던 자세. 저거 재밌다 하던 자세. 자, 돌려차기 가겠습니다. 돌려차기. 자, 하나,
아이고.
둘, 조금 더 높게, 셋, 넷, 다섯.
높게?
자, 반대로 몸을 돌려서 반대발. 자, 왼발. 자, 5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자, 마지막 뒤차기. 자, 몸을 거북이 자세. 자, 거북이 자세. 자, 무릎을 가슴까지 접었다가 오른발부터. 자, 하나, 헛, 둘, 헛, 뒤꿈치를 살려서 셋, 넷, 다섯.
아우. 아파요.
자, 왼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만. 자, 다시 예쁘게 앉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앉아 발차기 시간이었습니다.
사랑이 있는.